안녕하세요. 선암호수노인복지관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의 스마트폰 사용률이 높아짐에 따라 보다 쉽고 편하게 복지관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선암호수노인복지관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했습니다. 이 영상은 복지관 어플 다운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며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먼저 어플 다운 방법 안내입니다. 일. 휴대폰 화면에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합니다. 이. 화면 상단의 검색창을 클릭합니다. 삼. 검색창에 선암호수노인복지관을 검색합니다. 사. 검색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며 목록 첫 번째 선암호수노인복지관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오. 화면 상단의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복지관 어플 사용 방법입니다. 육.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누르거나 휴대폰 화면의 복지관 어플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칠. 복지관 어플을 다운받고 처음 접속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선암호수노인복지관에서 기기의 사진 및 미디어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팔. 사업 참여자 모집 등 중요한 사업에 대한 내용은 공지창을 통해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 확인은 해당 화면을 클릭하면 화면이 전환되며 관련 공지사항으로 연결됩니다. 다음은 공지창 아래에 위치한 메뉴 설명입니다. 첫 번째 메뉴, 온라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온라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메뉴를 클릭하면 복지관 홈페이지 온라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게시판으로 이동합니다. 신규 강좌 및 온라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영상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메뉴, 선암티비입니다. 선암티비 메뉴는 유튜브 채널 선암티비로 이동되며 채널에 업로드된 다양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 평생교육 프로그램과 온라인 선암생활백서 두 가지 주제로 영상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메뉴, 복지관 이용 수첩입니다. 복지관 이용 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있는 게시판입니다. 관원서약, 층별 시설 이용 안내, 시별 이용 안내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네 번째 메뉴는 공지사항입니다. 공지사항 메뉴는 복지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의 공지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복지관의 주요한 공지들이 많으니 자주 보시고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하세요. 복지관 홈페이지와 연결되는 어플 상단 아이콘 안내입니다. 먼저 왼쪽 상단 메뉴 아이콘입니다. 메뉴 아이콘을 클릭하면 복지관 홈페이지 게시판과 바로 연결됩니다. 알고자 하는 내용의 게시판을 클릭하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른쪽 상단 메인 아이콘입니다. 메인 아이콘을 클릭하면 복지관 홈페이지 메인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우리 복지관 홈페이지는 반응형 홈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어 이용자들의 홈페이지 이용이 용이합니다. 이상 선암호수노인복지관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보다 쉽게 복지관 소식을 접할 수 있으니 많은 어르신 및 지역 주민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